2시간 안에는 끝낼 수 있겠지? 어우, 오늘 41분이 보고 계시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메탈메탈님. <laughs> 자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2025년 상반기 타미야 에어로 키트가 결정이 되었습니다. 4월 18일에 박스 아트 한 장이 공개가 되었습니다. 아, 이거. <laughs> 이야, 딱 보자마자 그냥 가슴이 콩닥콩닥 뛰더라고요. <laughs> 누가 저 aero modeler 아니랄까봐. 이야, 항모 갑판 위, 그 항공모함의 갑판 위에 체인으로 고정된 상태에서 주익을 폴딩한 1:72 스케일 F-35C 라이트닝 2 박스 아트입니다. 네, 이 작년 11월, 지난달인 것 같은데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, 작년 11월에 신규 부품 추가해서 발매한 1:48 F-35C 이후로 1:72 F-35C가 나올 거냐, 아니면 기존 신금형 키트의 베리에이션이 나올 거냐, 아니면 완전 다른 기체의 신금형 키트가 나올 거냐, 여러 가지 예측을 했는데, 타미야는 이번에 F-35 라인업을 모두 발매해서 마무리하는 것으로 결정했네요. <laughs> 아, 참. <laughs> 자, 그래서 지금까지 타미야가 발매한 F-35 키트를 보면, 제가 이제 정리해 놓은 거 있죠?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무려 4년 연속으로 2022년 11월 1:48 F-35A형을 시작으로 무려 4년 연속으로 F-35 라이트닝 2를 발매하는 신기록을 세우게 됩니다. 이 타미야는 그 베리에이션에 되게 진짜 인색한 브랜드거든요. 에듀오드나 아니면 미니 아트처럼 그렇게 한번 건드리면 그냥 이 라인업을 다 드러내는 메이커가 아니에요. 네. 그래서 되게 베리에이션이 인색한 브랜드인데 유독 F-35만 4년 연속으로 모든 베리에이션을 발매할 예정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키트도 구입해서 살펴봐야겠죠. 1:72 A형, B형 다 구입해서 살펴봤었으니까. 그래서 이빨은 또 맞춰야죠. <laughs> 아, 그리고 맞아요. 록히드 마틴에 뭔가 좀 로비를 많이 한 건지, 자료 리서치 할 때 좀 돈이 많이 들어간 건지, 네. <laughs> 아, 참. 그래서 여기도는 꼭 구입해서 살펴볼 거고, 아직까지 뭐 추가 키트 정보가 없어요. 네, 방송할 때 뭐가 또 튀어나왔으면 모르겠는데 계속 검색해 봤는데 이 박스 아트만 있어요 지금. 네, 그래서 아직까지 추가 정보가 없어서 1:48 F-35C를 어디까지 재현을 할 건지는 알 수는 없지만, 이탈리아 C형이요? <laughs> 7인이, 아, 그거, 품질에 비해서 너무 비싸. 네. <laughs> 돈이 너무 아까워요. 1:72 이탈리아 F-35C형은. <laughs> 아, 그래요? 자료를 줬대요? 오, 오. 그래서 그냥 올인했구나. 그래서 이제 박스 아트를 보고 이제 예상을 해보면, 일단은 주익의 wing fold 재현이 가능한데 주익을 펼친 상태의 부품까지는 넣어주겠죠? 지난번 1:72 F-35B는 그 엔진 노즐이 hovering, 네, vertical landing 그 자세만 할 수 있도록 부품이 들어있었거든요. 이 중립 상태 부품이 안 들어있어요. 근데 글쎄요, 이 wing folding 펼친 상태에도 이거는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것까지는 넣어줄 것 같고, 그 다음에 주익의 가동이 분할, 1:48처럼 모두 분할할 것 같지는 않고 플랫폼만, 네, 뒤쪽에 있는 플랫폼만, 네, 분할할 것 같고, 앞쪽에 있는 leading edge slat은 주익 부품하고 같이 사출을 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동체 배면의 폭탄창, 네, 보면은 안 열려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안 열려 있어서 박스 아트는 이제 폭탄창 도가 닫혀 있는 상태로 있기 때문에 폭탄창 내부를 아예 재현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부품수 확 줄일 것 같고, 그 다음에 A형도 이제 폭탄창 내부 재현하지 않았고, B형은 이제 폭탄창 내부를 재현하긴 했는데 일부만 재현했죠. 네, 그렇게 돼 있고, 근데 폭탄창 가운데 요거 연료 탱크 아닙니다. GAU-22A 25mm gun pod 부품 이렇게 들어가죠. 1:48도 B형에는 안 넣어줬는데 C형에는 넣어줬어요. B형에도 필요한데 C형에만 요걸 넣어줬거든요. 1:48. 7위도 네, C형에만 <laughs> 이게 들어갈 것 같고, 그 다음에 요거 기수 starboard 쪽에 있는 공중급유 probe 요거 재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재현했으면 아마 이게 이렇게 삐죽 나온 열린 상태로 했을 텐데, 네. 아, 그냥, 네, 내부 부품 줄일 것 같고, 네. <laughs> 그리고 무장은 아마 요 보이는 게 다일 가능성이 커요. 9X만.
네. 여기에 뭐 폭탄 같은 거 지금 안 달려 있잖아요. 불필요 부품으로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아, 디오라마 TV에서 저는, 아, 그래요? 오, 그렇군요. 5만원은 넘을 것 같습니다. 국내에서는. 네, 그런데 뭐 직구하시면 되니까. 네, 직구하시면 되니까. 자, 그래서 좀 뭐 가격 얘기가 나왔습니다만, 제일 중요한 키트 가격이 얼마냐인데, 지금 예상을 해보면 저는 이제 4,000엔 정도? 네. 네, 맨 먼저 나온 72 A형이 3,800엔, 그 다음에 72 B형이 4,200엔, 근데 이번에 나올 C형은 4,000엔 정도 하지 않을까. 네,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. 부품 수를 줄이긴 줄이더라도 신규 부품 비중이 낮지는 않을 것 같아가지고, 네, 그래서 더 싸면 좋겠지만, 국내 들어오면은 뭐 52,000원 되겠죠. 13배니까. 네, 저는 뭐 리뷰 때문에 국내 입고된 거를 구입을 하게 될 텐데, 여러분들은 뭐 바로 만들 게 아니시라면, 해외 직구 하시거나 아예 돈을 더 보태서 48로 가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네. B형도 마찬가지고 A형도 마찬가지고 48 제품이 더 좋아요. 72보다 훨씬 더. 네. 그리고 만들었을 때 크기도 그렇게 안 커요. F-35가 그렇게 큰 기체가 아니어가지고. 네. <laughs> 네. 그래서 4,000엔 정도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더 비싸면 좀 그렇고. 그래서 이제 상반기는 네, 1:72 F-35 시력 결정이 되었으니까 하반기는 어떤 에어로 기체가 나올지 기대 중입니다. 벌써부터. 네. 그리고 올 상반기, 좀 전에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올 상반기에 타미야 키트가 나오면 작년에 신금형으로 발매한, 작년 7월에 발매했었죠. 이탈리아의 이탈리아 1:72 F-35C의 지분율은 더욱더 줄어들 거로 전망됩니다. 네. 여기에 지금 판매 가격이 46,000원이에요. 46,000원 이탈리아께. 가격이라도 싸면 고민을 해볼 텐데 <laughs> 가격도 싸지가 않아서. 그리고 입고되기 전에 갑자기 30,000원 초반대로 특가 행사를 했었던 키트입니다. 이런 것도 전례가 없었던 건데, 신금형이고 처음 입고된 다음에 팔다가 이게 악성 재고로 남아가지고 이제 뭐 이제 덤핑이라든지 하여튼 할인폭을 높여서 파는 경우도 있었지만, 신금형이고 처음 입고되는 신금형 키트인데 10,000원 이상 <laughs> 한정 특가로 한 경우는 전 처음 봤어요. 여기 1:72 이탈리아 F-35C 키트였어요. 이것도 주간모형뉴스 시간에 말씀드렸죠.
아, 당신의 선택. <laughs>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 조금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게 조금 좀 애매한데, 이게 좀 왔다리 갔다리 이게 돼야 되는데, 이거는 완전히 확 클래스가 다른 차원이어서 당신의 선택은 그걸 만들 거리가 안 돼요. <laughs> 거리가. <laughs> 응? 그래서 요게 46,000원. 물론 이게 30,000원이라도 지금 안 삽니다. 타미야께 나온다고 딱 결정이 난 상태라서 돈을 더 주고 7위를 사는 게 나을 것 같고, 이것도 좀 부족하시면 돈을 더 모아서 네, 직구로, 해외 직구로 네, 이걸 구입하시면 배송비 포함해서 70,000원에서 80,000원 정도면 아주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네. <laughs> 48 F15, 레거시온에 슈퍼온에 다 나올 가능성이 커요. 하반기에? <laughs> 하반기에? 일단 저는, 아이, 그래. 아니, 지금 4년 연속으로 F-35 했으니까 또 7위 F-35C만 또 발매 안 하면 그것도 이상한 거 아니에요? 응? 어? 차라리 그냥 아예 그냥 스트레이트로 그냥 마무리 짓고 딴 거 하자 빨리. 그런 <laughs> 생각이 <laughs> 들지 않으세요? <laughs> 어? 다음부터는 완전 신금형 아니면 예전에 신금형 나왔던 거에 다른 베리에이션이겠지. <laughs> 어? 게다가 다행인 게 F-35가 베리에이션이 3개밖에 없어가지고 다행인 거죠. <laughs> 1대 32는 요새 타미야가 1대 32는 부담스러워서 안 하는 분위기고 안 나온 지 꽤 됐고, 7위하고 48 위주로 가는 거니까, 에이 그래 이참에 그냥 다 그냥 마침표 찍고 하반기엔 딴 거로 가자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결정판이 뭐냐고 물으시면 네, 무조건 타미야입니다. 네, 3위는 모르겠고 3위 거는 트럼페터 이타레리 둘 다 사기 싫은 것밖에 없어서. 네. <laughs> 1대 72 F-35C는 오렌지 하비가 제일 먼저 인젝션 키트로 만들었어요. 2014년. 그리고 지금 무장을 추가한 버전에 두 종류가 나오는 게 있고, 그 다음 나온 게 이타레리 거고, 2023년도에 나온다고 했다가 연기돼서 작년에 나왔습니다. 작년에 나왔고, 그리고 타미야. 네, 타미야가 올해 6월이나 7월쯤 네, 이렇게 나올 것 같고, 그래서 아카데미가 할까요? 하세가가 할까? 둘 다 했으면 좋겠는데, 타미야가 발매하기 전에 발매를 했어야지.
<laughs> 네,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네, 아카데미든 하세가와든. 하세가와는 요새 뭐 캐릭터에 집중 있는 거니까 뭐 나올 가능성이 거의 뭐 제로에 가깝고, 아카데미가 조금 높기는 한데 아카데미는 좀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다른 신구명 <laughs> 그거 처리하느라고 정신 없을 것 같고요. 네. 1대 35 스케일 M36 US 탱크 디스트로이어입니다. 네. AF 부문인 상반기 신구명 키트로 H39 호치키스 전차가 있었고, 그리고 지금은 이제 RC 버전으로 준비 중인 1대 16 스케일 레오파드 2 A7V가 있어서, 왜냐면 RC 버전 발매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 인젝션 키트 버전으로도 발매를 할 거거든요, 타미야가. 그런데 그래서 이제 하반기쯤 돼야 AFV 부문 신구명 키트가 나올 줄 알았는데, 네, 1대 72 F-35C하고 동시에 1대 35 스케일 M36 구축 전차가 신금형으로 나온다는 소식입니다. 네, 신금형으로. 자, 그래서 박스 아트 또 네, 검색해서 어디 가냐, M36 큰 거를 또 네, 요렇게. 일단 이것도 박스 아트만 공개된 상태이고요. 제가 좀 검색을 좀 해보니까 완전 신금형이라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완전 신금형 키트는 아닌 것 같아요. 네, 2016년에 신금형으로 발매한 타미야 1대 35 스케일 M10 중기형 구축 전차가 있었고, 거기에 2019년에 신규 부품을 추가한 영국군 버전의 아킬레스 구축 전차가 나왔거든요. 그래서 요 M36도 이 M10 베이스, M10 키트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M36 구축 전차 재현을 위한 신규 부품이 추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은 많으실 거예요. 네. <laughs> 그래서 요것도 좀 뭐 M10 키트가 뭐 2016년에서 뭐 꽤 먼 것처럼 느껴지지만 뭐 인젝션 키트에서 뭐 10년 안쪽이면 네, 다 신금형으로 얘기하거든요. 10년 지나도 신금형으로 <laughs> 얘기하기 때문에 네, 9년? 8년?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. 네, M10 그 중기형 신금형으로 나온 게, 네, 아직 멀었습니다. 네, 구닥다리 키트가 되려면. 네. <laughs> 네, 그래서 요거 좋아하시는 분 꽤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좀 포탑 여기 안쪽 여기 좀 비어 있거든요. 그래서 포탑 내부 쪽 인테리어하고 그 다음에 차대 안쪽 인테리어 부분도 좀 어느 정도 들어간 상태라서 제작하는데 재미가 있을 것 같고, 그래서 요게 신규 부품 추가해서 네, 상반기 전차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. 그러면 하반기에도 또 전차가 또 나온다는 얘기인데 뭐가 나올지 또 궁금해지죠? 네,.